음, 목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 밤이라서. 그리고 제가 아까 약속을 한 거니까 백십구 편 조금이라도 읽자. 어, 그래서 음, 세 절만 읽겠습니다. 한 절이라도 읽어야죠. 약속한 거니까. 그래서 자그맣게 말할게요. 말하면 설명하겠습니다. Be good to me. 이세요. 좋은 상태이세요. 나에게. And I live. 그럼 내가 살 거예요. I'll obey your word. 나는 순종한다는 거, 지킨다는 것이 주님의 말씀을 지킬 거예요. Open my eyes so that I can see the wonderful truth in your law. 열어주세요. 나의 눈들을, 눈들을 애써 없었죠. 그러면 내가 볼 수 있어요. 볼 수 있는 게 뭐예요? 경이로운 진리를. 이게 다른 성경에는 wonderful things라고 나왔어요. 경이로운 것들이라고 할 수도 있죠. 너의 법의 안에서, in 박스 안에서. I'm a stranger on earth. 나는 낯선 사람이다. 땅 상에서, on earth 상에서. Don't hide, 숨기지 마세요. Your commands, 너의 commands from me, 나로부터 숨기지 마세요. 그래서 지금 어, 앵그리버드를 앞에 이렇게 세워놓고 조이 <laughs> 세워놓고 읽었는데 앵그리버드 혹시 생각나는 거 있어요? 음. Don't hide me. <laughs> 예, obey. 예, 그래요. 뭐라고 생각났습니까? 어, 좋네요. 내일 또 올게요.